포인트 노트. 자, 오늘 배울 내용은 부정 대명사라고 했죠. 자, 먼저 여기서 부정이라는 건 not의 의미가 아니라 정해지지 아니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정의를 한번 보자면 가리키는 대상이 정해지지 않은 대명사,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not의 의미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자, 그래서 특정한 사물이나 사람이 아니라 막연한 대상을 가리킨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one, another, other 이렇게 세 가지를 쌤이 표로 정리해놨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one이라고 하면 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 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하나 또는 하나의라고 쓸 수 있는데, 자, 우리는 오늘 대명사로 쓰이는 one을 한번 볼 거예요. 자, 이때 one을 쓰는 경우는 이미 언급된 대상과 종류가 같은 하나를 지칭할 때 쓴다라고 봐주세요. 자, 그러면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Sophia lost her book. 소피아가 그녀의 책을 잃어버렸대요. 자, she needs to buy a new one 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그는 새로운 것을 살 필요가 있다라고 했지. 자, 그럼 이때 우리 one이 지칭하는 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요. 앞문장에 나왔던 명사와 종류가 같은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 소피아가 사야 하는 거는 새로운 one, 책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어떤 책인지는 명확하게 특정되진 않았으나 앞에 나왔던 명사와 종류가 같은 막연한 하나를 지칭할 때 우리가 one 대명사를 쓰는 것입니다. 이해됐을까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 another 한번 보도록 할게요. another 역시도요. 또 다른 하나 이렇게 대명사, 명사의 뜻으로도 쓸 수 있고 형용사의 뜻으로 또 다른 하나의 라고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가 모두 가능한데 쌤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대명사의 another를 한번 집중해서 정의해 볼 거예요. 자, another라는 것은 이미 언급된 대상과 같은 종류의 또 다른 하나의 의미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시. 자, she bought three apples and she thinking of buy another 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그녀는요, 세 개의 사과를 샀어요. 자, 그리고 지금 생각을 한데 buying another 라고 했지. 자, 그러면 이때 another가 지칭하는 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 앞에 언급된 대상, 즉 three apples가 있었지. 어, 사과는 사과인데 사과를 하나 더 같은 대상이 같은 종류의 물건을 하나 더 사겠다라고 할 때 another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우리 other 한번 볼 건데요. other 같은 경우는 쓰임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 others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 또는 다른 것들 해서 이 자체가 대명사로 쓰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he other이라고 하면 얘도 둘 중에 또 다른 하나, 나머지 하나의 의미로 쓰일 수가 있고요. 자, 만약에 the others 이렇게 s를 붙여 쓰게 되면 나머지 전부를 지칭하는 대명사로 쓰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other 이 자체는 대명사로 안 쓰이나? 라고 했을 때 other는 절대 혼자서는 쓰일 수가 없어요. 앞에 이렇게 the를 붙이거나 others의 형태로 s를 뒤에 붙여서 명사를 만들 수는 있지만 other 이 자체는 어, 형용사로만 쓰일 거예요. 그래서 항상 뒤에 명사가 같이 나올 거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other이 혼자 나왔어. 이때는 무조건 뒤에 같이 명사랑 쓰이는 형용사로만 쓰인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어, others s를 붙이거나 또는 앞에 the를 붙여서 대명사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볼게요. 자, 이어지는 부정 대명사. 우리가 이렇게 물건이 있을 때 하나하나를 지칭하는 대명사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요. 자, 먼저 이렇게 하트가 지금 색깔이 다른 게 두 개가 있지. 자, 먼저 빨간 거 하나를 지칭할 때는 우리가 one을 쓸 거예요. 자, 그러면 빨간 거를 빼고 파란 거 나머지 하나라고 할 때는 우리가 어떤 표현을 쓸 거냐면 the other를 쓸 겁니다. 나머지 하나를 지칭할 때는 the other를 쓴다는 거예요. 자, 그럼 또 볼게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하트가 있어. 역시나 하나의 하트를 말할 때 빨간 하트 하나라고 할 때 one이라고 지칭할 거고요. 자, 또 다른 하트, 연두색 하트 또 하나라고 할 때는 another를 써줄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이 분홍색 하트를 지칭할 때 또 나머지 하나가 남았죠. 자, 이때도 역시 우리가 the other를 쓸 거예요. 남은 하나를 지칭할 때 the other를 쓴다라고 이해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 네 개가 나왔는데 자, 이 중에 하나를 뽑았어. 그럼 이때는 역시 one이라고 지칭을 해줄 겁니다. 자, 근데 이 나머지 여러 개 전부를 지칭할 때는 우리가 자, 우리 아까 위에서 나머지 하나, 나머지 하나를 지칭할 때는 the other를 썼거든요. 자, 근데 지금 보니까 빨간 하트를 딱 하나 빼고 나니 파란색 세 개가 남았죠. 이렇게 나머지가 여러 개일 때는요. the other이 아니라 the others를 써줄 거예요. 나머지가 여러 개일 때의 전부는 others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나머지가 하나면 the other, 나머지 전부 여러 개면 the others를 쓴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일단 다섯 개의 하트가 있는데 자, 이 중에 두 개 일부를 지칭할 때는 some을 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개를 빼고 이 나머지 전부를 쓸 때 나머지가 세 개죠. 그러면 복수기 때문에 이때도 우리 the others를 쓸 겁니다.
나머지가 여러 개면 무조건 the others를 쓴다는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 볼게요. 자, 여섯 개의 하트가 있는데 이 중에 일부 두 개, 두 개를 지칭할 때는 그냥 some을 쓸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전부가 아니라 나머지 일부, 요것만 딱 지칭하고 싶어. 그럴 때는 나머지일 때 우리가 the를 썼잖아. the를 붙이지 않고 그냥 others만 쓰면 이것도 나머지 전부가 아니라 나머지 중에 또 일부를 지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 명사를 셀 때 우리가 대명사를 사용해서도 셀 수 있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